로그 부등식 로그 에이엑스 꼴이 반복되는 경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삼 엑스, 로그 삼 엑스가 반복되는데 문자가 이쪽에 나와 있네요. 그래서 요거의 해가 이거다. 그러면 지금 이쪽에서 이쪽으로 풀어도 되지만 문자가 a가 있기 때문에 부등식일 경우는 이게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큰지 작은지 또 따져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아예 값이 구해져 있는 거에서 이거를 이쪽으로 구하는 게 더 낫겠습니다. 일단은 좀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 부분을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로그 삼의 x 플러스 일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a가 되죠. 근데 마이너스가 있고 영보다 큰데 마이너스를 곱하면 이 부등호가 바뀌죠. 자, 이렇게 된, 요렇게 된 건데 일단 해가 나왔으니까 이거를 이 형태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로그 삼의 x는 양변에다 삼을 로그를 붙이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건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요건 삼의 제곱이니까 로그 삼의 x는 마이너스 일하고 이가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로그 x의 범위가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부등식 자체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지금 똑같죠. 여기서 마이너스 일, 영 되는 부분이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요 부분이 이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끝났죠. 답은. 그러니까 a는 이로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로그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 자, 대표 문제. 이건 연립방정식이네요. 이엑스, 사와이, 엑스와이가 돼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엑스와이. 그러면 가감법은 힘드니까 대입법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걸 일이라고 그러고 이라고 했을 때 이를 바꾸면 로그 이에 마이너스니까 얘가 나누기로 진수 나누기로 되면서 얘는 로그 일은 로그 이의 이죠. 그러니까 로그 로그 없어지면 결국 어, y는 이 자리를 서로 바꾸면 y는 이분의 x 마이너스 이라는 식을 얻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 식을 이제 여기다 대입할게요. 그러면 이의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는 이의 제곱이죠. 거기에 마이너스 y, y가 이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이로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칠이다. 자, 그러면 요 제곱 이 이렇게 없어지고 요걸 좀 정리를 할게요. 얘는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인데 여기 곱하기 이가 있으니까 얘를 다시 좀 바꿔보겠습니다. 마이너스 x 곱하기 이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이걸 다시 쓰면 이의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팔이죠, 팔. 요 부분이 팔, 그 다음에 이의 마이너스 x, 이건 칠이다. 그럼 이의 x제곱을 t로 놓으면 범위가 생기겠죠. 자, 근데 범위 생길 때 여기서 진수는 항상 로그에서 요거 까먹지 마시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범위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치환을 하게 되면서 범위가 또 생길 거잖아요. 원래는 t가 영보다 크단데 여긴 지금 x의 범위가 있으니까 x가 이보다 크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엑스제곱은 사보다 크게 되는 거죠. 이게 t니까 결국 범위는 t는 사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나온다는 거. 항상 이 연립이나 지수로그는 문제가 어렵지는 않은데 이 부분 범위 때문에 틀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나 주관식일 경우 틀릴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t가 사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범위가 나왔으니까 치환을 해볼게요. t분의 팔은 칠. T를 다 곱하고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칠 티 마이너스 팔은 영. 그래서 t는 팔하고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근데 이 범위 때문에 얘는 안 되고 얘만 되겠습니다. 그러면 t가 이의 x제곱이니까 얘가 팔이니까 x는 삼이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y는 이 삼을 어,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대입하면, 대입하면 y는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니까 이분의 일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알파, 베타가 다 나온 겁니다. 그러면 알파가 삼이고 베타가 이분의 일이니까 십 곱하기 알파 곱하기 베타 이거 하면 오에서 답은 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림과 같을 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x값을 구하라. 자, 일단은 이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 얘기인지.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밑이 틀리죠? 얘를 삼으로 바꾸면 얘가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로그 삼이 같으니까 로그, 이걸 정리하면 로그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에프엑스 이 부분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걸 다시 쓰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에프엑스는 삼의 영 제곱이니까 일이 되는 거죠. 요 조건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요 부분을 풀면 되겠습니다. 자, 이 그림과 만족하실 때 모든 자연수 x값을 구하라. 그러면 x는 일단 로그가 나왔으니까 일단 로그 조건을 항상 범위를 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x가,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큰 거죠. 그러니까 x가 일보다 큰 거죠. 자, 그래서 이 조건을 항상 먼저 구하시고 스타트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조건에서 x가 일보다 크니까 이 부분은 플러스가 되겠네요. 이 부분은 플러스가 되고, 그렇죠? 그러면 양변에 플러스를 곱하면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네. 아, 그러면 이 부분을 에프엑스가 있고 엑스 마이너스 일 있을 때 에프엑스가 일단 영보다 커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영보다 큰 부분만 그려야 되고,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도 영보다 커야 되죠. 그러니까 이 그래프에서 이 부분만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만 해당이 되는데 여기서 에프엑스가 이 파란색 그래프가 빨간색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니까 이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네요. 그리고 칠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림으로 풀면 바로 풀립니다. 이게 식으로 풀면 복잡해지는데, 그러니까 얘가 사, 오, 육, 칠은 안 되고 이 부분만 파란색 그래프가 빨간색 그래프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성립을 해야 되는 거죠. 모든 실수에 대해서가 아니라 이 부분일 때만 성립한다는 거. 이런 문제가 항상 진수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사, 오, 육을 다 더하면 십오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육십 번 한번 보겠습니다. 육십, 아, 육십, 오십구 번 먼저 보죠. 사 점짜리 위주로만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A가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가 되니까 x는 일보다 작거나 같고 사보다, 아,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고, 요 부분은 지금 로그 이엑스가 전체 제곱으로 돼 있죠. 이건 무조건 치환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전체 제곱은 무조건 치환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로그 x를 치환할 때는 범위가 나오지 않죠. 그래서 로그 이의 x를 t로 치환했을 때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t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인수분해가 되는지 보죠. 이게 k 마이너스 일, k 플러스 일이니까 두 개 더하면 이 케이인데 마이너스 k니까 이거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t는, t는 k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k 플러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는 조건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부분에서 두 개 범위에서, 자, 그리고 이게 t가 지금 로그 이의 x, 로그 이의 x죠. 그러면 x로 변환시키면 x는 이의 k 마이너스 일, 이의 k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얘랑 얘랑 이제 문제를 정확히 보면 이거를 만족하면 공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다. 공집합이 아니다. 그래서 근이 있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 이게 부등호니까 부등호의 연립방정식이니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일하고 사가 있을 때 이 부분이 x의 범위죠. 근데 요, 부-, 요 부분 일 번하고 이 번이라고 했을 때 요 부분 일 번이고 이 번은 빨간색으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이 번은 이 K, 요 부분, 요걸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이게 근을 가지려면 요렇게 되면 되겠죠. 요렇게 되거나 아니면 뭐 요, 요것도 당연히 되겠죠. 무조건 이 K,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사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있을 때는 일, 사하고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 이의 케이 플러스 일이 만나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안 된다는 거죠. 이럴 때는 안 되고 최소한 여기 사는 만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최소한. 그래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 왼쪽 부분에 있는 게 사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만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이렇게 있을 수도 있죠. 이렇게.
얘가 이의 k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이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의 k 플러스 일이 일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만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됐을 경우는 만나질 않죠. 근이 없으니까 최소한 요 부분은 들어가야 된다. 요것도 되긴 하죠. 이렇게 되는 것도. 그러니까 이의 k 플러스 일이 일보다 크거나 같고 k 마이너스 일이 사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보면 정수 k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죠. 그러면 지금 이 k 마이너스 얘를 이의 k 마이너스 일이 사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에서 k가 자연수니까 자연수, 아, 정수죠. 정수. 그러면 얘가 이의 제곱이니까 요걸 이의 제곱이니까 k 마이너스 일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 즉 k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는 식이 나오고, 다음 파란색, 아, 녹색의 조건에서는 빨간색 조건이었죠. 빨간색 조건. 자, 녹색의 조건에서는 이의 k 플러스 일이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k 플러스 일이 이의 영제곱이죠. 그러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온 거죠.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니까 어, 세 개에다가 음수 쪽 하나 하니까 다섯 개가 영까지 해서 총 다섯 개가 되는데 한번 범위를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x는 음, 아, 됐네요. 그러면 이건 범위는 필요 없으니까 오 번이 되겠습니다.